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09년 10월에 출고된 2010년식 에쿠스 신형 VS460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8만 6천 km, 판매금액 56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2009년 10월 9일 출고 2010년식 주행거리 18만 6,289km, 성능보증보험사는 KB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KB손해보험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단순 교환 자체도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측면, 전면 측면 사진, 엔진룸, 주행거리 18만 6,302km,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후면 전동 커튼, smart cruise control. 와, 2009년인데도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었네요. 네, 앞좌석, 뒷좌석, 뒤에도 전동 시트, 후석 모니터, 뒷좌석도 열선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스마트키, 아날로그 시계. 와, 진짜 신기하네요. 한 15년 전인데도 네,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도 너무 좋고, 와, 차 상태는 진짜 좋아 보이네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09년 10월에 출고된 2010년식 에쿠스 신형 VS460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8만 6천 km, 판매금액 560만원. 우선 사고 전혀 없고 신차가가 1억 1천만 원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제 냉각수 및 에어쇼바 하체를 다 수리를 해놨다고 합니다. 한 정비하는데 300만원 정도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앞좌석 뒷좌석 다 통풍 시트 있고, 진짜 차 상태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